아니, 김설아 씨 들어오기로 약속했는데 어디쯤 계시죠? 김설아 씨 찾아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김설, 김설아 씨, 김설아 씨, 하이송, 어디야? 아, 김설아 씨, 아, 김설아 씨 여러분, 우정, 우정 여러분, 빨리 김설아 씨가 들어오기로 약속했는데 왜 안 들어오는 거죠? 김설아 씨 지금 손주연 씨랑 같이 있거든요. 저만 빼놓고 지금. 진짜 너무하시네요. 제 라이브에 들어와서 댓글 남겨주기로 약속했는데 왜 안 들어오는 거죠? 제가 진짜 딱 십 분만 기다려보겠습니다. 아직 편한 곳을 찾는 중일 거라고? 아니야. 그, 그냥 들어와서 그 댓글만 남겨주기로 했어. 왜 안 들어오는 건데? 진짜 어이없네. 뭘 재밌으셨어요? 여행 가야죠. 무조건이지. 가보자고. 아, 김설아 씨 왜 안 들어오냐고. 진짜. 사랑니 없어요, 여러분. 다 아예 뽑았어요. 오늘 티엠아이 집에 올 때 자전거 타고 왔어요. 근데 눈, 눈 안에 벌레 들어갔어요. 사랑니 오른쪽 여기, 여기 끝에 뺐어요. 아, 김설아 씨 왜 안 들어오냐고.
찰리 푸스 선배님 티켓팅은 성공을 못했습니다. 내가 봤을 때는 들어올 생각 없어. 진짜. 피드에 그거 영화가 아니고 Men I Trust 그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입니다. 자고 있다고요? 아니에요. 지금 손주연 씨랑 같이 있어요. 카페. 저 빼놓고. 여러분 버티세요. 김설아 씨 들어올 거예요. 단발머리로 자르신 김설아 씨. 그냥 혼자 하라고? 하... 슬프네. 집이에요. 연락하고 싶은데 이거 켜놓고 못 누르잖아. 이거 켜놓고 그 하면은 꺼지잖아요. 밥 먹었어요. 저 오늘 소은 언니 만나가지고 소은 언니랑 뭐 먹었지 우리? 아, 하루 먹었어요. 하루. 그 소바, 소바랑, 아, 소바가 아니라 모밀. 모밀이랑 그 돈가스 먹었어요. 하이. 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너무 맛있었지. 지금 보나 단발도 못 봤고요. 지금 설아 언니 단발도 못 봤어요. 사진으로만 봤어요. 난 단발 자를 일은 없을 것 같아, 평생. 안 어울려.
언니 왜 이렇게 피곤하게 보이냐고? 나 피곤해 지금. 자전거 타고 집에 와가지고 땀을 진짜 너무 많이 흘렸어. 나 안 자, 안 잘 건데 아직. 뽕뽕뽕뽕. 와, 진짜 안 들어오네. 와, 진짜. 하... 여튼 저는 그랬습니다. 아우, 더워. 진짜 너무 더워. 내 손 크기. 근데 지금 나한테 카톡이 하나 와 있는데 왠지 김설아 씨인 것 같은데 지금 못 읽고 있어. 아니에요, 여러분. 저 갈게요. <laughs> 아, 잠깐 갔다 오는 거 안 꺼준다고? 진짜로? 알았어. 기다려봐. 안 와 있는데? <laughs> 아무런 <laughs> 카톡이 와 있지 않, 않아요. 진짜 너무하시네. 아롱이 들어와. 아롱 안녕. <laughs> 아롱 펀치. 아롱이는 라방도 보는 아주 천재 고양이랍니다. 집사의 라이브를 모니터해주는 고양이. 아롱이한테 참여 요청 보내볼까? 아롱, 아롱, 아롱씨 라이브 참여 눌러주세요. <laughs> Hi everyone.
아롱이 댓글을 보내보세요. 야옹? <laughs> 야옹 이러고 있네. 여러분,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전 잘 보냈습니다. 여행할 계획인, 계획은 없고 생각만 있어요. 생각. 근데 저는 여행할 때 제가 물론 엠비티아이가 계획형이긴 하지만 여행할 때는 계획을 안 짜고 하기 때문에 이러다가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어요. 시험 망해서 큰일 났어요. 시험 망해도 큰일 안 나요. 누나 너무 술톤이라고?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? 술 한 모금 안 마셨는데? 이엔티제이입니다. 여러분, 저 갈게요. 샤워를 하러 가봐야겠어. 바이. 굿밤. 뿅.